이거 잡으면 봉 잡는 거야. 엄마, 이거 하자. 어? 엄마가 사장하고 내가 부사장하고.
돈만 있으면 당장 계약하겠구만.
까짓거 나도 홀인원 한번 해보자. 너네 고서방도 하는데 우리 허서방이 못해? <clears throat> 뜨! 아, 미쳐버리겠네.
이게 뭐야?
오빠 마누라랑 잔다? 이게 뭐냐?
내가 묻잖아. 오빠가 어젯밤에 나한테 보낸 문자야.
내가 보낸 거 아니야. 아, 왜 요즘 따라 배달 사고가 자주 나냐?
계속 이런 식이면 나도 특단의 조치 취할 거야.
그런 말 좀 하지 마라. 너 홀인원 해봤냐?
아니?
난 오늘부터 홀인원 목표다. 골프장에 내 이름 석자 새긴 나무 꼭 심고 말 거다. 잠깐만. 예.
시간 괜찮으면 나랑 점심이나 같이 하지.
아, 아, 알겠습니다.
그동안 힘들었지? 호박이 때문에 이런저런 스트레스 받은 거 알고 있어. 우리 호박이가 좀 그런 면이 있지. 어려서부터 짠순이로 백 원짜리 한 장 허투루 쓴 적이 없는 아이야. 자네 하루 용돈이 삼천 원이었다며? <laughs> 해도 해도 너무했지. 아, 우리 대박이도 삼천 원 더 쓰는데.
어쩜 제 심정을 그렇게 잘하십니까? 저 잠깐 메모 좀 할게요. 제가 워낙 잘 까먹는 성격이라.
나도 남잔데 자네만 모르겠나? 사람 그럴 수 있어. 결혼 생활 한 십 년쯤 하면 잠깐 딴 생각 들 수도 있어.
딴 생각.
그래도 가정을 생각해야지. 호박이가 잘못한 건 있어도 잘한 것도 많잖아. 생활력 강하고 알뜰하고. 오죽하면 지 엄마한테도 천 원짜리 빤스 한 장 안 사줬다고 욕먹겠나. 그러고 살았으니 집칸이나 지니고 살지. 안 그런가?
아, 예.
이젠 저도 좀 느낄 거야. 자네가 넓은 마음으로 잘 다독여줘봐. 여자 별거 없어. 남자 말 한마디에 서운한 거 다 녹아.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지?
예. 메모까지 하면서 들으니까 아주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.
그렇게 알아주니 고맙네. 응, 어서 들게.
예. 드시죠. 예.
왜?
신통이 방통이 엄마 집에다 좀 맡겨라. 그리고 이쁘게 하고 기다려라.
정말? 알았어. 신통아! 방통아!
엄마 나와봐!
헉, 세상에, 이게 다 뭐라니? 누가 보냈어?
고기에 굴비, 전복, 과일에 어머, 만 원까지 있어. 어, 여기 카드.
아유, 허서방인가?
셋째 예비사위 최상남입니다. 장모님 이쁘게 봐주십시오.
이놈의 집에 끝내라 했더니.
여기 너무 비싼 데잖아요. 우리 딴 데 가요.
친구들 앞에 자신 있게 자랑할 수 있게 최고 멋진 거 해주고 싶어. 하루 열두 끼 먹으려고 돈 버는 게 아니야. 너한테 쓰려고 벌지.
어쩜 말도 이렇게 이쁘게 해. 엄마, 지금은 개소리 못해.
너 어디야? 어? 그놈이랑 같이 있지?
아니야, 친구 좀 만났어.
너 중졸한테 말 안 했어? 집에서 반대한다고 말 안 했냐고?
저 중졸이 뭐야, 중졸이. 사람 이름 다 두고.
셋째 예비사위 좋아해. 어디다